파이널 모의고사 3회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 요 녀석이 해가 모두 유리수가 된다 하는 자연수 A가 그것도의 합. 이게 문제가 단순한 것 같지만요, 생각하기가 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인 경우에는 해가 유리수가 된다라고 하면 그냥 풀 수는 없어요. 그냥 풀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니까 일단 근의 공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x는 뭐분의 2 곱하기 a분의 마이너스 b, b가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가 1 곱하기 c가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근의 공식이잖아. 그럼 정리를 해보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요 녀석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9 마이너스 4a에 그 다음에 플러스 4죠. 플러스 4 이렇게 되는데, 자, 정리를 해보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 마이너스 4a 이와 같이 돼요. 자, 그러면은 얘가 유리수가 돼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럼 유리수가 되려면 요 녀석이 유리수가 돼야 되거든? 얘가 유리수가 돼야 돼요. 그럼 유리수가 되려면 얘가 유리수가 된다는 얘기는 13-4a가 뭐가 돼야 돼? 0 또는 13-4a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루트가 벗겨지니까 0이 되더라도 루트가 벗겨지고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더라도 벗겨지고. 이해가 되셨죠? 자, 그렇게 푸는 겁니다. 앞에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2번 문제 보면 2번이 단순하지만 복잡하다고 했죠? 2번 문제를 보는 순간 아, 이번 시험지는 순탄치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2번 문제에서부터 그렇게 좀 복잡한 문제가 나오면 당연히 뒤에 있는 문제는 더 복잡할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0 또는 요 녀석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A가 자연수니까 13에서 4a를 뺀 값은 아무리 못해도 9보다 작거나 같아요. 9 이하의 수가 나오겠죠, 이 자연수는. 그러니까 0이 될 때는 0이 될 때 a 값과 이 자연수 제곱은 어떤 수들이 가능하느냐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항상 이게 무한히 커질 수는 없잖아. 13에서 뺀 값이니까 13보다 작은 제곱수가 나오게 되는데 1이라든가 1의 제곱인 1, 2의 제곱인 4, 3의 제곱인 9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6은 나올 수가 없죠. 13보다 작은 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13-4a가 가능한 수는 0, 1, 4, 9밖에 없습니다. 그럼 첫 번째 13-4a가 0일 때 4a는 얼마가 나오죠? 4a가 13이니까 a는 얼마? 4분의 13이 되는데 얘는 안 되죠. 왜? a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버립니다. 두 번째 13-4a가 1인 경우로 생각할 수 있는데 4a가 10이죠. 그러니까 a는 3. 요거 하나 가능합니다. 자연수라서. 세 번째 13-4a가 4인 경우가 가능한가? 그럼 4a는 요 건너가면 9가 되는데 a는 4분의 9가 돼서 얘는 불가능. 그죠? A가 자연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 자연수 a잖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 13-4a가 9가 가능하냐? 그러면 4a는 4가 나와야 되니까 a는 1. 이 녀석도 가능하죠. 그래서 가능한 자연수는 뭐하고 뭐? 얘하고 얘. 이것들의 합은 4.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